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밀덕형입니다. 데드 오어 얼라이브가 드디어 육 편을 출시합니다. 얼리 이천십구면 내년 봄쯤일까요? 대전 격투게임 디오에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 편 출시 이후 꾸준한 후속작을 내며 많은 매니아층을 형성하였습니다. 이 게임 진지하게 플레이해보면 굉장히 훌륭한 대전 격투게임입니다. 하지만 일부 유저들은 디오에이를 바스모핑과 속옷 노출로만 인식하고 있죠. 사실 디오에이의 인식이 격투게임에서 멀어진 건 개발사의 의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. 훌륭한 디엘씨와 스핀오프작을 보면 알 수 있죠. 디오에이의 옷장사는 전례가 없을 정도로 악명이 높은데요. 모든 디엘씨를 구입하면 백삼십구만 칠천이백 원입니다. 대부분이 옷이죠. 또한 스핀오프작 데드 오어 얼라이브 익스트림은 디오에이 여캐들을 대놓고 노려보며 즐길 수 있는 관상용 게임입니다. 이 스핀오프작도 워낙 반응이 좋아서 삼 편까지 나왔고 이후로는 온라인 게임으로도 발전해서 데드 오어 얼라이브 익스트림 비너스 베케이션도 나왔습니다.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디오에이는 격투게임이라는 거죠. 육 편 트레일러만 봐도 오로지 격투게임으로서의 매력만 어필하고 있습니다. 그래픽의 발전은 크게 느껴지지 않지만 높아진 해상도와 정교해진 배경은 마음에 드는군요. 여기서 정말 진지하게 바라는 점은 여캐들의 노출을 줄이고 십구 금 게임에 딱지를 뗐으면 하는 것입니다. 요즘은 게임의 홍보에 유튜브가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디오에이의 영상은 많이 찾아볼 수가 없죠. 왜냐고요? 디오에이를 업로드하면 계속 노란 경고 딱지가 붙거든요. 저도 몇 번을 시도하다가 결국 몇 편만 올리고 포기했습니다. 제발 선정적인 부분은 스핀오프작인 익스트림에 몰빵하고 본편은 진지한 격투 게임으로서의 모습을 찾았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. 육 편부터는 호노카짱을 많이 업로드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